시작! 저는 전생에 음, 그냥 제가 원하는 거는 뭔가 바람 같은 거 있잖아요. 바람이나 구름이나 이렇게 되게 떠돌아다니면서 이쁜 것들 보는 그런 자유로운 영혼, 그런 걸 저는 원하지만 어, 실제로는 되게 겁 많은 그런 <laughs> 토끼 같은 거? 네, 되게 겁 많은 동물이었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네 명? 음. 뭔가 계속 놀 수 있는 저랑, 그리고 일하는 두 명? 아니다, 아니다. 계속 놀 수 있, 아, 다섯 명, 다섯 명 할게요. 계속 놀 수 있는 저랑, 그리고 일하는 세 명이랑, 그리고 가족이랑 계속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한 명. 이렇게 다섯 명을 유지하고 싶습니다. 초능력이 생긴다면, 음, 그거, 로또 번호? <laughs> 로또 번호? 그리고 그냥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딱 대기만 하면은 그 아픈 곳을 다 치유할 수 있는 거? 왜냐면 그거는 남도 좋고 저도 좋은 거잖아요. 음, 그런 능력을 가지고 싶습니다. 어, 저는 다섯 살 정도까지 믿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어릴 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다고 엄마가 그랬는데 엄마가 선물을 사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만화에 나오는 인물이고 엄마가 사오는 거구나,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어, 음, 가족 중에 빨리 돌아가신 가족이 있는데 그 가족을 다시 부르고 싶고요. 그리고 음, 그냥 어릴 때처럼 행복하게 살았던 그런 환경이 다시 만들어졌으면 좋겠고, 세 번째는 음, 뭔가 그렇게 여행, 세계 여행 같은 거 제가 가고 싶은 곳 다 순간이동해서 갈 수 있는, 되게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이쁜 것도 볼 수 있는 여행을 어, 내 마음대로 진이가 같이 가줬으면 좋겠어요. 저 데리고. 하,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로 돌리고 싶어요. 왜냐면 그때가 정말 집안도 가장 화목했었고, 뭔가, 음, 학교 생활도 너무 재밌었고, 초등학교 육 학년 때가 거의 리즈 시절이 <laughs> 아닐까 싶은데, 네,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이런 날은 집콕, 네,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서, 어, 시원한 음식 드시면은 더위가 싹 가시지 않을까요? 네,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웃기네요. 제가 방금 엄청 빵 터졌었는데 제가 한번 웃음이 터지면 잘 못 참아서 어릴 때도 되게 엄마한테도 많이 혼나고 선생님들한테도 혼났었는데 <laughs> 네, 아무 말 십 초 끝. 사일삼 사일삼입니다. 왜냐면, 어, 그때가 제 생일이라서 네, 그냥 사일삼 사일삼? 그게 로또가 되면은 대박이겠네요. 저는 구혜선 그 사랑가 노래 자주 부르는 편인 것 같아요. 그게 뭔가 되게 발랄한 느낌이 저랑 어울리는 것 같고 또 그 멜로디를 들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사랑한다고 말할까 가슴이 자꾸 뛰는 이유를 온종일 온종일 설레고 하는 간 이 기분 사랑이 시작된 걸까 자꾸 아, 가사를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아, 여기서 볼게요. 사랑하게 됐나봐 사랑하게 됐나봐 너만 보여 너만 들려 널 기다려 온통 너뿐이야. 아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